여러분 안녕하세요. BBANGME입니다. 오늘은 시장에서 막걸리빵을 사왔어요. 바락식혜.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자판기에 이런 거 이거 있어가지고 막 뽑아 먹었던 기억이. 식혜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
반은 그냥 먹고 반은 맛있는 걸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먹을 거예요.
이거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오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고 아까 여기 살짝 조금 먹어봤더니 많이 달더라고요.
짭조름한 김치랑 김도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얼음도 시원하게 먹으려고 타왔어요.
완전 두툼.
진짜 어렸을 때 도로 트럭? 고속도로였나? 할머니 댁 가는 길에 이 트럭에서 파시는 거 한 번 그때 호기심에 먹어보고 정말 별로여서 쭉 안 먹고 있었다가 먹어보는데
그렇게 뭐 특별한 맛이 없고 그냥 맨 완전 담백한 맛이라 어렸을 때는 안 좋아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이건 진짜 뭐라고 맛이 있긴 뭔가 맛이 느껴지긴 느껴지는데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. 막걸리 빵이지만 막걸리 맛이 나는 것도 아니고.
딸기잼 맛 따로, 김맛 따로. 뭔가 식빵하고는 다른 느낌이에요, 확실히. 이 둘 조합 먹을수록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먹을수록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? 이 궁합이 안 어울리는데 그냥 계속 먹고 싶어요, 이렇게.
분명히 안 어울리기 진짜 안 어울려요. 이 궁합 비추인데 그냥 계속 먹게 돼요. 김치가 맛있는 것도 아닌데.
뭔가 피자 비주얼이 나올 것 같아서 막걸리빵 위에 닭발이랑 치즈 얹어서 왔습니다. 맛있어. 음, 매워. 음! 주먹빵도 좋은, 주먹빵? 주먹밥도 좋은데 진짜 같은 탄수화물인 빵하고도 닭발 진짜 잘 어울려요.
와, 겁나 맛있어. 음, 뭐지? 파울라너 바이스비어. 음, 맛있다. 독일 거. 음.
여러분, 그러고 제가 이번에 여름 휴가를 가족들하고 친구들하고 좀 연달아 날짜가 잡히는 바람에 한 이 주 정도 휴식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아니고 다음 영상에 또 제대로 공지를 해드릴게요.
음, 진짜 맛있어요. 듬뿍.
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안녕!